안녕하세요, 웅입니다. 오늘 함께 달릴 플래시 게임은 피하고 파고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뭐요? 어? 나이스. 보석. 여기 투명 먹어주고 스피드. 쉴드. 무슨 아오지 탄광이야? 자, 나에게 황금 망치를 다오. 아, 무빙. 그렇지, 쉴드. 맘 놓고 캐. 안 돼. 아, 맞으면 이렇게 되는구나. 자, 나보다 잘 캐는 사람 없지? 피하고, 피하고. 아! 오케이! 뭐야, 한 번밖에 안 쓴 거구나. 뭐야? 안 돼. 바뀌었어요, 총알이. 자. 아, 내 1등 해야 되는데? 쉴드 끝났고. 자. 아, 최악이야. 쉴드를 다오. 그렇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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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버닝 타임. 우후! 또 쉴드? 안 먹어주고.
야, 스페이스바 부서지겠다. 자, 무빙. 무빙. 욕심 부리다가, 아, 점수 마이너스 뭐야. 아, 제발. 안돼, 내 쉴드. 점수 플러스. 황금망치. 점수 플러스. 자, 좋아요. 버닝 타임. 그렇지. 그렇지. 아니. 오케이. 피해주고. 오늘 수확이 좋구나. 여기 노다진데? 아, 저 먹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돌멩이로 바뀌었어요. 자, 쉴드, 노다지. 아, 야, 야, 야. 아파, 아파. 쉴드 좋아. 빨라. 자, 쉴드, 쉴드. 쉴드 먹어야 돼. 그렇지! 노다지. 어, 어. 아, 안 돼. 자리 바꾸기. 자, 쉴드, 쉴드. 그만 괴롭히고 쉴드. 자리 바꾸기. 점수 마이너스. 자리 바꾸기. 쉴드! 아! 가운데 있어야겠다. 그렇지! 노다지! 좋아요. 다시. 아, 겁나 빨라. 아니. 그렇지. 쉴드! 자, 떨어지는 거 슬슬 먹자. 엥? 아, 뭐 우박이야? 아니, 광산에서 이렇게 떨어진다고? 자, 큰일 났어요. 쉴드! 그렇지. 버텨, 버텨. 돈 벌어서 나가야 돼. 버텨. 쉴드! 아! 자, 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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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리 바꾸기. 어? 쉴드! 그렇지. 자. 초콜릿으로 바뀌었어요. 아. 피해, 피해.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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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Shield, 그렇지. 점수도 챙겨주면서 쉴드 또 먹어주고, 또 먹어주고, 완전 내 편이네. 왜 여기 근데 여기만 나오냐? 버그인가? 오케이. 쉴드. 나이스 투명. 나이스 투명. 쉴드, 그렇지. 또?
자리 바꾸기. 쉴드, 아. 쉴드, 그렇지. 자, 슬슬 풀리거든요. 또. 그렇지. 그렇지. 마이너스? 먹어도 돼. 왜? 그대로 캐면 되거든. 나이스. 엥? 안 돼. 피해. 그렇지. 먹어주고. 아니, 마이너스는 먹지 말고. 자, 가는 데까지 가보겠습니다. 세계 최초죠? 이제는 뭐 그냥 아예 천장이 떨어지겠다, 얘들아. 아, 잠깐만, 죽겠다. 자, 아, 아, 뭐야? 와, 해골 떨어졌네. 자, 오늘 게임은 여기까지고요. 찾은 보물은 299개. 네, 감사합니다. 나보다 잘하는 사람 없지?